참, 우리는 그러게 어쩔 수가 없나 봐. 아니 진짜 뭐 씌인 사람들도 아니고 그렇게 다투고 싸우고 그러다 또 화해하고 얼마 못 가서 또 싸우고 평화라는 게 일주일을 못 가. 계속 반복되는 중에도 아직까지도 다시금 서로를 그렇게 마주보고 있는 거 보면은 또 짓궂고 얄미워도 이런 게 운명일까 싶기도 하고 다짐도 하거든. 항상 그렇게 후회하면서도 진짜 이번이 마지막이라고, 이젠 정말 끝이라고 수도 없이 다짐하고 새기고 되뇌이고 같은 곳 보면서 나란히 또 묵묵히 우린 그렇게 손잡고 걸어갈 수밖에 없는 그런 운명인가 싶기도 하고. 어쩜 이렇게 닮았을 수가 있지? 맞지가 않아서 라고 생각했는데 너무 닮아있어.
서로 비슷한 부분들. 또 그런 게 좋아가지고 이렇게 전쟁통 속에서도 서로에게 끌리는 것도 있겠지만 오히려 우리한테 부족한 거, 단점들 이런 것도 닮아 있으니까. 그래서 더 싸우게 되고 얘가 어떻게 나올 줄 아니까. 근데 그게 바뀔 도리가 안 보이니까 점점 서운해지고 그러다 보면 또 다툼이 이어지는 것 같아. 나라고 노력 안 한 것도 아니었거든. 나도 진짜, 진짜 나도 항상 져주려고 노력하는데 그런데 어느 순간에서는 그냥 네가 이해해주기를 바래. 아니, 그냥 바란다고 나도 모르게 생각을 하는 거지. 죽는 것도 아니고 커플이고 사랑하는데 그냥 그 순간만 넘기면 그만인데 뭔 세상에 원수를 진 것 마냥 끝까지 싸우고 또 거기서 울고 힘들어하고 속상하고 그렇게 끝이구나 생각했는데 이것 봐. 그런데도 항상 우리 붙어있는 거 보니까 진짜 뗄래야 뗄 수가 없는 그런 운명인가 봐. 그치? 그래서 나도 조금은 보다 더 성숙해지려고 그렇게 노력해. 그래서 우리가 이 이상 다툰다거나 헤어짐에 있어서 계속 같은 이유였잖아. 그런 것들 반복되고 거듭되는 행동도 안 하려고 그렇게 노력해. 정말로 많이, 정말 많이, 아주 많이 보고 싶었어. 이번엔 정말 평소보다 조금은 더 길었던 것 같네. 이런 다툼도 헤어짐도 계속 반복되다 보면 우리 지금도 멀쩡해 보여도 상처 많잖아. 서로에게 새겨지는 그런 상처들이 나중에는 정말 곪아가지고 터질 수도 있겠다. 그런 생각도 들고. 그래서 이제는 내가 좀 더 이해하고 배려하고 또 바라지도 않아 보려고. 진심이야. 내가 너랑 싸우면서 이런 말 한 적 없잖아. 그 순간에 화나는 거 욱하는 거 고쳐야지. 말 막 하고 쉽게 흥분하고 그런 모든 거. 내가 내 성질 못 이기고 분에 못 이겨서 그렇게 정말 허무하게. 아니, 그렇잖아. 바람을 핀 것도 아니고 딴 사람이 좋아진 것도 아니고 사랑하니까 생기는 문제. 그런 간단한 걸로 아닌가? 간단하면서도 세상 제일 어려운 거. 그런 걸로 나 더 잃고 싶지 않아. 나한텐 네가 정말 나보다 소중해. 미안해.
많이 힘들었지. 내가 미안해. 그래도 내가 정말 많이 사랑해.